안녕하세요, 더쿠피디입니다. 방탄소년단 지민이 지인을 손절하게 한 상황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초등학교 5학년 지민은 메이플스토리를 하며 캐릭터를 키우고 있었습니다. 다만 레벨업을 위해 친구와 같이 키우고 있었다고 하는데요. 그 친구가 전학을 가던 날, 그 친구가 캐릭터 헤어를 주황색 호박머리로 바꿔놓은 것을 발견해 전화로 절교를 했다고 합니다. 주황색 호박머리에 분노했던 5학년 지민은 훗날 방탄소년단 주황머리 개를 맡게 됩니다. 두 번째, 지민은 사적 친구들의 얘기를 하며 친구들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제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제일 좋은 건 팀 자랑 같은 거 나오면 되게 좋아하긴 해요. 팀 욕하면 그 친구랑 연락 안 해요. 지인 손절의 절대적 기준, 방탄소년단 욕하기. 지옥에서 온 올팬이라는 별명다운 지민의 기준이었습니다. 세 번째, 지민은 자신의 앨범 첫 번째 트랙인 Face Off에 대해 얘기를 나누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첫 번째 곡이요? 계기가 있었죠. 내가 실수를 했네, 내가. 원래 사람은 원래 믿는 게 아니랬는데. 근데 괜찮아. 나는 어쨌든 나의 위치에 그대로 있고 너희들은 나를 잊는 거지. 너희 없어도 난 괜찮아. 실제로 Face Off는 지민이 작사, 작곡에 참여한 곡이며 가사 중에는 사람을 믿는 건 지독한 악몽의 시작인 걸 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메이플 캐릭터 머리 마음대로 바꿔버리기, 방탄소년단 욕하기와 달리 정확히 알 수 없는 내용이지만 지민이 믿었던 지인에게 배신감을 느끼게 된 것 같은데요. 덕문철TV의 감정 결과 지민 잘못 0, 지인 잘못 100입니다. 반성하십시오. 별개로 지민이 절교를 하자고 할 때의 제스처입니다. 일명 절교 손가락. 이것을 끊으면 절교하게 되는 것인데요. 진이 지민에게 절교 손가락을 내밀었을 때입니다. 사랑스러운 화해 장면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지민아 더쿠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